고흥 지역 청소년들이 지역 유관기관과 연계한 다양한 직업 세계를 체험하면서 꿈과 인성을 키웠습니다. 담양 만덕초등학교가 한일 교류학습의 일환으로 일본 나고야 소학교 학생들을 초청해 우정을 나누고 서로 문화를 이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눈 뜰 때부터 잠이 들 때까지 스마트폰을 놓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죠. 일명 스마트 좀비라고도 불리는데요. 하지만 디지털 기기에서 벗어나 새로운 취미를 찾는 이들이 늘고 있습니다. 전남교육 영상기자단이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이들이 행복한 전남교육 뉴스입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고 하죠. 고흥 청소년들이 더 많이 보고 꿈꿀 수 있도록 관내에서 진로 직업을 체험하며 봉사활동도 실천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고흥교육지원청은 지난달 8일부터 일주일 동안 관내 중학생 97명을 대상으로 진로 직업체험을 실시했습니다. 진로 직업체험은 학년 초부터 관내 학생들을 대상으로 실시한 수요조사를 바탕으로 고흥군청 등 선호도가 가장 높은 직업체험처 7개소에서 진행됐습니다. 학생들은 5일 동안 각 체험처를 견학하면서 업무를 소개받고 각 부서별 멘토를 만나 업무 체험에 실제로 참여해봄으로써 자신의 꿈과 진로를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는 유치장을 방문한 게 가장 인상 깊었어요. 면담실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그리고 약간 조금 위험한 사람들이 어떻게 있는지 자세히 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한편 고흥경찰서에서 진행된 직업체험교실은 학생들에게 직업 탐색의 기회를 제공함과 동시에 경찰에 대한 신뢰를 주고 나아가 자율적인 범죄 감시자의 폭을 넓혔습니다. 또 학생들은 진로체험 프로그램과 함께 진행된 봉사활동을 통해 나눔과 배려를 실천하며 미래 사회에 필요한 인성 역량을 길렀습니다. 고흥교육지원청은 지역의 다양한 인적, 물적 자원을 활용해 자신의 적성과 흥미를 지속적으로 탐색할 수 있도록 현장 직업체험에 대한 매뉴얼을 제작해 학교에 지원해 나갈 예정입니다. 담양 만덕초등학교는 차세대 한국의 주역이 될 청소년들에게 소중한 체험학습 기회를 제공해 국제사회에 대한 이해의 폭을 넓히고자 한일 교류학습을 전개했습니다.
만덕초는 지난달 8월 24일부터 2박 3일 동안 일본 나고야 소학교 5, 6학년 학생 32명을 초청해 한일 교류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나고야 방문단은 담양의 대표 관광지인 죽록원을 방문해 대나무를 활용한 조형물과 예술작품을 직접 보면서 한국 문화의 우수성을 직접 체험했습니다.
私が韓国に来て一番驚いたことは、日本では珍しい竹の林などがあってびっくりしました。竹の中は風が通っていて涼しかったです。
만덕초는 지난 2010년부터 지금까지 격년제로 양국의 학생이 참여하는 다양한 문화체험과 홈스테이 등 활발한 교류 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水が少なくて石にたくさんぶつかったりしたけど、みんなで協力してからゴールに近づけたので良かったです。
지난 7월에는 만덕초 학생들이 나고야 소학교를 방문해 일본의 문화를 경험하며 우정을 쌓았습니다. 한일 학생들은 교류를 통해 양국 문화에 대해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됐습니다. 하루 종일 스마트폰에서 눈을 떼지 못하는 사람들이 참 많죠. 하지만 이제 금연하듯 디지털 기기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사람들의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남교육 영상기자단 캠프에서 제작한 학생들의 작품으로 직접 만나보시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JD 뉴스 김아영,
정보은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스마트폰 좀비라는 단어 알고 계십니까? 밥 먹을 때, 수업 받을 때, 심지어 걸어갈 때조차도 스마트폰을 보느라 주변의 상황을 인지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좀비 같다고 해서 생겨난 말인데요. 요즘 스마트폰 감염자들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감염자들이 있는 그 현장을 진윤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거리 곳곳에 보면 스마트폰을 보며 걷는 사람이 많습니다. 주변을 신경 쓰지 않고 걷는 모습이 마치 좀비를 연상케 합니다.
아, 죽었네.
스마트폰 보급이 확산됨에 따라 어떤 문제들이 발생할지 불안해지기만 합니다. 나주에서 KJD 뉴스 진윤지 기자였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남녀노소 스마트폰 사용이 급격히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스마트폰에서 느끼는 재미보다 다른 취미 활동에서 재미를 느끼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그들을 조윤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햇볕이 강하게 내리쬐는 무더운 여름, 즐겁게 여름을 보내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스마트폰이 없어도 즐거워 보이기만 합니다.
스마트폰이 없어도 즐겁고 재밌어요.
맞아요.
활동적인 취미생활을 찾으면서 건강도 찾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KJD 뉴스 조윤서 기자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상 KJD 뉴스 김하영,
정보은이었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입니다. 전남교육청은 지난 1일 본청 대회의실에서 도민 주민참여예산위원, 학부모 등 320명이 참석한 가운데 내년도 살림살이 편성을 위한 주민참여예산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설명회는 교육감과 대화의 시간, 전남교육 정책의 방향과 비전, 2017년도 재정운영 여건과 기본 방향, 주민참여예산제 운영 현황, 주민 의견 수렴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전남교육청은 앞으로 주민 의견 접수와 주민참여예산위원회 운영 등 다양한 통로를 통해 도민의 의견을 수렴하고 반영해 예산 편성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높이게 됩니다. 전남교육청은 지난달 29일 교육지원청 업무 담당자와 학교급식 식중독 예방을 위한 대책 방안을 마련하는 등 지속적인 폭염으로 인한 식중독 사고 대비에 나섰습니다. 또 유관기관과 함께 학교 급식소와 식재료 납품업체를 대상으로 합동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전남교육청은 가을 신학기 초부터 실시되는 정기점검에서는 급식 기구에 대한 미생물 검사와 식재료 안전성 검사도 함께 진행해 학교 급식 식중독 사고 제로화에 힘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전남교육청은 지난달 8월 30일 본청 대회의실에서 2016년 8월 말 퇴직교원 훈포장 전수식을 개최했습니다. 정부 포상 대상자는 유초중 등 교육공무원과 사립교원으로 황조 근정훈장 20명을 포함한 근정포장 이상이 210명, 대통령, 국무총리, 장관 표창 대상자 50명이 훈포장을 수상했습니다. 또 같은 날 오후에는 9월 1일자 교육공무원 임용장 전수식도 함께 열렸습니다. 임용장 전수식에서는 주요 보직 16명과 유초중 등 신규 교원장 77명, 교원감 79명, 신규 교육전문 직원 15명이 임용장과 함께 직원들로부터 환영의 박수를 받았습니다.
2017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일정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도내 각 고등학교와 교육지원청은 지난 8월 25일부터 수능 원서 접수를 시작했습니다. 올해 수능은 전라남도에서는 7개 시험지구, 21개 시군에 설치된 시험장에서 11월 17일에 치러지는데요. 응시 원서 접수는 9월 9일까지며 성적 통지표는 12월 7일 배부할 예정입니다. 한편 지난 1일에는 도내 각 고등학교에서 2017학년도 대입 수능 모의평가가 실시돼 학교마다 수능을 대비한 최종 마무리 단계에 돌입했습니다. 사물과 너무 가까이에 있어 되려 보이지 않는 공간을 사각지대라고 부릅니다. 우리 대인관계도 이 사각지대란 게 존재하는데요. 가까울수록 더욱더 소중하게 여기고 잘 챙겨야 하는데 별일이 아니라며 지나치거나 소홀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멀리 넓게 보겠다는 이유로 내 주위에 사각지대를 만들고 정작 중요한 걸 놓친다면 큰 문제겠죠. 오랜만에 만나는 가족 친지들, 추석 명절이 돌아왔습니다. 내 곁에 있는 이들을 소중하게 여기는 풍성한 한가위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전남교육 뉴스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박지연, 수화의 김원영이었습니다.